있는 종목들이 있다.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1월 20일 월요일이 되겠고요.
일정에 모르실 때마다 좋은 종목.
어디 한번 봅시다.
그리고 이제 CSS 아까 호실적 내놨지 않습니까? CSS 관련된 종목들, PSK홀딩스, HPSP, 에이직랜드는 당겨놓고 충분할 것 같아서 종목들 봐야 되지 않겠느냐.
25년 1월 20일 월요일이 되겠습니다. 자, 일단 미국 증시는 상승 마감했고요. 오늘 우리 증시 양대시장 0.56에 0.48.
방향성을 상황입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움직임을 잠시 이상의 움직입니다.
오늘 야간 미국 증시는 휴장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제약주에서 FP바이오사이언스와 더불어서 삼성바이오로직스 주가는 계속 일간 움직임이 있어서 방향은
미국 트럼프의 취임식에 관련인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압축 삼선의 종목은 일성 천연가스 관련, 그리고 핑거 토큰 관련주가 되겠습니다.
그런 모습을 장기적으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돌파할 수 있을 만한 차트를 알려드릴 좀 필요해
그리고 SOS랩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자율주행죠. 자, 정규시장 개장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일성, 핑거, 그 다음에 SOS랩, 갤럭시아
여러분 오늘 분위기 열렸습니다.
머니트리하고 갤럭시아 SM 이런 쪽,
이 트럼프 당선인 취임을 앞두고 대비를 하고 있는 오늘이 마지막 날입니다.
이런 쪽이 오늘 토큰 관련주로 해서 상당히 좋은 모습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 시장 마치고 나서 이런 여러 가지 일정들이 좀 반영될 예정이니까요.
차이 커뮤니케이션, 요 틱톡 관련주 되겠는데요.
그리고 오늘 HYP를 비롯해서 말씀드린 신인효과에서 에너지가 큐립이라는 그룹이 오늘도 데뷔를 앞두고 있습니다.
모비데이즈라든가, 그 다음에 EM넷, 요런 쪽 강세다, 그죠?
1월 20일 휴장이고요.
예.
그리고 또 이 중국에서 LPR 나오니까 이 정도 일정 좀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코오롱 모빌리티는 정치인 관련주, 예.
중국에서 내일 20까지 외국 쪽에서는
정치인물의 신원식 국회의장 관련주가 되겠습니다.
크게 영향을 미치는 일정들은 아니네요. 그러면은 이제 같이 들어옵니다.
일성 쪽이 6% 급등, 현대 힘스도 올라오고 있고요.
동시호가 구간에서는 현선물 나란히 5억 정도 붙어있는 수준인데요. 유가증권 시장입니다.
힘스하고 태광 쪽하고요.
코스닥 큰 이변 없이 고르게 0.4% 정도씩 오르면서 출발하고 있습니다.
조선주, 현대, 한화, 오션, 한화, 엔진 이런 쪽 빠진다, 그죠?
코스피가 0.43%, 10포인트 정도 오르면서 2534.30, 2535포인트 이 정도 수치로 거의 뭐 동시호가 때 말씀드렸던 것과 비슷한 흐름으로 출발하고 있습니다.
중공업,
다음은 코스닥입니다. 코스닥 0.36% 상승하면서 727.27포인트, 동시종가 대비로는 2포인트 정도 오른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모비데이즈도 이것도 틱톡 관련주가 되겠다, 그죠? 일성 강하네요. 천연가스.
하늘색 상승세 이어가고 있는데 이 연초에 올라졌던 것, 1월 초에도 상당히 가파르게 에너지틱하게 올랐다면 요즘 들어서는 약간은 좀 속도 조절하면서 눈치 보면서 코스닥이 이렇게 오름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한국가스 공사는 조금 올라와 있고, 대성에너지 못 올라온다, 그죠? 현대힘스의 EM넷 보이고 있고, 현대힘스가 상당히 강하네.
선물시장은 0.71% 오릅니다.
일성건설을 하고, 그 다음에 형지 엘리트라든가
335.02포인트 구간 기록하고 있고요. 다음은 어떤 쪽에서 사서 오르는지 수급 추세별 동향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런 쪽도 뭐 좀 별로다, 그죠?
외국인 선물 양은 상승했다라는 점이 이 수급에서 가장 눈에 띄는 장 초반의 특징입니다.
테크윙 쪽 올라온다, 그죠?
거래소 보실까요? 거래소 개인 470억 원의 매수우위 보여주고 있고요.
테크윙, 이거 스윙적으로 봐야겠네요.
외국인 쪽에서 450억 매도 대응하면서 외국인의 매도와 개인의 매수 이어진 수급 구도가 형성되고
스윙적으로 보고, 51,200원,
시세포착,
있습니다. 기관 쪽에는 34억 원의 제한적인 매도 우위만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직접거래일과 포지션 동일하고요.
51,000원.
다음 코스닥 넘어가겠습니다. 코스닥도 쌍길이 매도네요. 지금 외국인 쪽에서 151억 원 팔고 있습니다. 개인이 173억 원 포함고요.
지수가 뭐 그닥 좋지는 않다, 그죠?
기관이 10억 원 순매도인데 아직은 관망입니다. 선물시장입니다. 선물에서는 기관이 오늘 강하게 산다는 점이 눈에 띄네요.
두산에너빌리티, 우리기술, PH,
기관이 근래 들어서 벌써 2거래 연속해서 그 선물시장에서 매수 우위를 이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PHI, PHI, 우리기술 나쁘진 않은데.
오늘 출발 1000계약 정도 매수 우위 나타내고 있는 기관이고요. 그리고 외국인 쪽에서 거의 한 500계약, 개인 쪽에서 500계약 각각 매도 우위를 나타내면서 균형점을 맞춰주고 있습니다.
의외로 뭐 시장 재미없네. 켐트로닉스, 필옵틱스,
프로그램 동향입니다. 거래소 코스닥 모두 다 프로그램을 통해서는 순매도 매물이 출회되고 있습니다.
ICD, 켐트로닉스 스윙적으로 보시고, 유리기판
거래소에서 541억 원, 그리고 코스닥에서 200억 원 매도 우위입니다.
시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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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세포, 시세포, 시세, 시세포,
업종별 동향 간략하게 보시죠. 오늘 장에서는 상승
2만원이요.
시세포착,
섹터, 하락 섹터 거의 반반입니다.
시세포, 시세포착,
지수가 빨간불을 켜고는 있지만은 뭐 강하게 치고 올라가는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업종별로도 거의 양분되어 있는데요. 가장 강한 쪽이 금속 쪽이네요.
주성엔지,
시세포착,
그리고 유통, 화학, 공업재, 제약.
에코프로머티, 에코프로비엘,
쭉 보시면은 상승 세력
시세포착,
2차전지 좀 올라오네.
상위 순으로 줄을 세어봤을 때 시총 사이즈가 큰 섹터가
시세포착, 시세포착,
삼성물산
아닙니다.
시세포착,
쪽도 올라오고 있고요.
다음 하락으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하락 섹터 가운데서는 운송장비, 조선인지, 자동차인지 이쪽 업종이 좀 밀리네요.
엔젤로보틱스, 두산로보틱스,
자동차가 별로 안 좋습니다. 현대차 기름부들이 별로 오른 것도 없는데 오늘 좀
시세포착, 시세, 시세포,
이렌시스, 클로봇.
밀리면서 업종 리스크긴 합니다.
시세포착,
통신하고요, 섬유, 의복, 귀금속, 광물, 전기, 가전 순으로 약세권의 흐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로봇주가 유일 로봇만 좀 강하네.
시가총액 상위 넘어갑니다.
시세포착, 시세포착,
오늘 유가증권시장 시총 상위는 하이닉스가 호가는 강했는데 본장 들어가니까 그다지 강하진 않네요. 시가 고가 만들면서 지금 타격이 약간 둔화되고 있고요.
시세포, 시세포착,
하이닉스 0.5% 정도 오르고 LG에너지솔루션이 좋습니다.
파인메딕스, 이것도 뭐 신규주라
지금 1% 넘게 2.5% 정도 오르면서 톱10 가운데 이 종목이 가장 강합니다. 밑에 보니까 포스코 홀딩스도 지금 호가가 좋은 걸로 봐서 2차 전지가 출발이 상대적으로 괜찮습니다.
시세포착,
LG화학도 2.5%나 오르네요. 2차 전지도 눈에 들어오고요.
시세포착,
삼성바이오로직스 1% 정도 오르고 하락주 가운데서는 현대차가 1.4% 가장 낙폭이 깊습니다.
별로 뭐 재미없네.
다음 코스닥입니다. 1위부터 10위까지 종목분들 알테오젠, 에코프로비엠, 제약바이오하고 2차전지 괜찮습니다.
티로보틱스, 클로봇 볼까요?
2차전지 쪽에 에코프로비엠이 3% 넘게
시세포착,
클로봇
오르면서 가장 강하고요. 엔켐도 3% 정도의 상승권으로 따라갑니다. 지금 시가총액 상태를 쭉 보니까 2차전지 말씀을 좀 많이 드리고 있죠.
11,880원.
이런 상황입니다.
시세포착,
원달러 환율은 오늘장에서 직전거래 종가가 1,458원이었는데요.
케일럼은 갑자기 급등. 유진 로봇도 올라오는구나.
오늘장에서 비슷하게 출발
시세포착,
티로보틱스,
움직임을 나타내면서
시세포착,
로봇주가 좋다, 그죠?
50원, 60원, 지금 1460원 딱 맞닿은 정도 선에서의 흐름을 나타내고
시세포착,
삼현,
있습니다. 그러면은 출발 상황, 전문가님 어떤 점 먼저 보고 계세요?
시세포착,
네, 지난주에 정부 정책 이야기가 좀 있었습니다.
시세포차, 시세포차,
2차 전지 산업에 대해서 대거 이야기가 나왔었는데 지금 최상목 대행께서도 이야기를 하셨는데 반응이 좀 더뎠어요.
시세포착,
근데 뭐 이 시간에 이제 기술적으로 계속 좀 봐야 된다. 저 김민준이 이제 LNF와 에코프로 BM만 뭐 펀더멘탈에 기반하는 것이 아닌 기술적인 매매를 좀 해가고 있는데 이 두 종목 오늘 좀 돋보이는 것 같고요.
시세포착, 시세포착,
나노 신소재도 좀 보시겠습니다.
이 정도 할까?
지금 70,300원인데 3.7%대 올라가고 있는 구도고요. 대형주 쪽에서는 SDI가 1.7%, LG에너지솔루션이 2%인데 뭐 어느 위치가 뭐 이사님도 말씀하셨지만 리턴은 언제든지 나올 수 있는 쪽인데 제가 봤을 때 최근에 좀
넥슨게임즈, 이건 단타
시세포착,
잘 만들어진 쪽은 에코프로 BM. 특히 이제 12만 1,000원 넘어가면서 13만 5천원 한번 이제 1차
13680으로,
시세포, 시세포착, 시세포착,
목표가 도달하고 단기 저항에 걸렸단 말이죠.
저희 지난주에 이거 추천드렸잖아요.
네, 근데 오늘 이제 넘어가게 되면 다음 어깨 라인 이제 14만 5천 원입니다.
시세포착, 시세포착, 시세포, 시세포착, 시세포착,
거래는 15만 원이고 오늘 경복 돌파가 상당히 지금 좋은 그 기류로 좀 가고 있고요.
에코프로머티,
시세포착,
아직도 역배열이라는 거 좀 잊지
수익 쪽으로 봐야겠다.
시세포착,
말아야 될 것 같고 LNF 좀 보시겠습니다.
79000
상당히
시세포착,
이 정도 보겠습니다.
5.8%대 올라가고 있는데 이것도 다 정리를 해드렸어요.
네, 여기까지
시세포착.
92,000원을 넘어가는 게 이제 상수고요.
장중에 보도록 하죠.
92,000원을